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는 속담 혹시 아시나요? 제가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정말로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게임입니다. 텀블링 몽키는 보드게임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 소개시켜드리기 적합한 게임이에요. 정말 쉽고 간단하거든요. 귀여운 구성품은 덤이죠. 자, 그럼 이렇게 세팅을 먼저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 야자수에 이런 식으로 막대를 전부 다 꽂아주셔야 됩니다. 막대를 다 꽂았으면 원숭이를 위에다가 이렇게 쪼르륵 하고 부어줄게요. 떨어진 게 있으면 다시 넣어주고요. 자, 그리고 차례대로 번갈아 가면서 주사위를 굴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굴려서 나온 색깔의 막대를 뽑아주시면 돼요. 막대를 뽑으실 때는 조건이 있습니다. 자, 지금 초록색이 나왔는데 아무 초록색이나 뽑으면 되는 거 아니고요. 이 맨 위층에 있는 초록색 막대 중에서 골라서 뽑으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초록색깔 막대가 여러 개가 있을 경우에는 내가 선택해서 원하는 걸로 뽑으시면 돼요. 그럼 그 다음 사람이 또 굴려가지고 이번에는 이 색깔이 나왔죠? 핑크색. 그러면은 핑크색은 하나밖에 없네요. 무조건 뽑아야 되고요. 막대를 뽑다가 쏟아져 나온 원숭이가 있다면 그 사람 앞으로 이렇게 모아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주황색이 나와서 뽑았다. 이런 식으로 계속 게임이 이제 진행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차례대로 돌아가며 계속 게임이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게임이 언제 끝나냐면 이 마지막 막대가 뽑힐 때까지 게임이 진행이 되고요. 게임이 끝났을 때 가장 원숭이를 적게 모은 사람이 승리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이렇듯 텀블링 몽키는 간단한 룰과 귀여운 구성물로 남녀노소 즐기기 좋은 게임입니다. 어떤 게임으로 시작할까 망설여지신다면 한번 텀블링 몽키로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추천을 눌러주세요. 계속 해야 되나? <laughs>